설 열차 승차권 예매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. 고향으로 가는 길, 요즘은 손가락 터치 몇 번이면 쉽게 승차권을 구할 수 있는 세상이지만 현장 예매 분량을 구하기 위해 밤을 새는 시민들의 모습도 여전히 만날 수 있습니다. 이승섭 기자입니다.
1992년 10월 대전역. 승차권 예매 첫날 창구마다 끝없는 줄이 늘어섰습니다. 고향으로 가는 표 한 장 구하기 위해 수백 명이 밤을 새워 기다렸고 빈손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많았습니다. 당시 대전에서 서울까지 승차권 가격은 무궁화호가 4,500원, 지금은 사라진 통일호가 2,700원이었습니다. 26년이 지난 지금 승차권의 70%는 인터넷으로 예매가 진행됩니다. 나머지 30%는 현장 판매인데 대합실엔 그 옛날 그 모습처럼 시민들이 자리를 잡았습니다.
어제 낮 11시에 왔습니다. 항상 이렇게 일찍 온다고 와도 내가 원하는 차표를 끊지를 못하기 때문에.
자녀의 귀성 승차권을 구하기 위해 대합실에서 밤을 지새지만 모처럼 만날 반가운 얼굴을 떠올리며 고단함을 잊습니다.
차 끌고 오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래서 기차로 다니는 게 더 빨라서 힘들어도 아들 거니까.
오랜 기다림 끝에 손에 넣은 승차권 한 장. 벌써 마음은 설날입니다.
기분 좋죠. 내가 내 고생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들어오게 했으니까 좋죠.
내일은 호남, 전라선 등의 승차권 예매가 진행되며 수서고속철 SRT 예매는 오는 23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됩니다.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.